근데 이 뱀이 나타나가지고 그게 하나를 더 다는 거예요. 이것을 먹으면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넘어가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이 지켜야 될 그 제자리를요, 지키지 못하고요, 선을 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선을 지키는 것이 질서이고 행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요, 선을 꺼놓고 넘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그 제자리를 지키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고 인정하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너는 피조물이고, 너는 사람이고, 너는 나의 종이고, 너는 나를 예배할 자이지 하나님이 아니란 거예요. 그것을 알려주신 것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역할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제자리를 알려주는 하나님의 친절함, 그리고 하나님의 성실함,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표현이 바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인 줄 믿습니다.